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손가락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손가락 인형을 종이 인형으로 할지 일반 원단으로 할지 펠트지로 할지 고민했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펠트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리고 귀엽고 깜찍하게 손가락 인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손가락 인형 만들기 go go! Go go!
나드레의 백수공방.
자, 먼저 재료 소개해요. 저는 펠트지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가위랑 글루건 그리고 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가락 인형을 미니언즈를 만들려고 생각해놓은 이미지가 있어요. 이렇게 미니언즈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손가락 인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손가락 인형이니까 손가락에 끼워지는 인형으로 만들 거예요. 크기는 손가락보다 조금만 컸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는 밥, 그리고 리더인 케빈, 스튜어트. 이제 잘라서 본격적으로 손가락 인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미니언즈 요소들이 대충 이렇게 완성이 돼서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외눈박이 스튜어트를 완성했어요. 입은 볼펜으로 그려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수줍게 웃고 있는 스튜어트를 완성했습니다. 스튜어트 이제 다른 친구들이 완성될 때까지 조금만 옆에서 기다려. 자, 이렇게 귀요미 밥도 완성을 했어요. 이제 밥도 입을 그려줘야겠죠? 밥도 웃고 있어. 자, 이렇게 밥, 케빈, 그리고 스튜어트까지 됐는데 뭔가 빠진 것 같죠? 이상하지 않나요? 머리카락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머리카락을 얼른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스튜어트랑 케빈의 머리카락을 심어줬어요. 이제 이 아이들로 이렇게 손가락에 들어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짠! 뒷면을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짠, 짠, 짠. 뒷면도 뒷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멸방을 그대로 다시 잘라줬어요. 붙여볼게요. 자, 이제 이 뒷부분을 연결을 해줄 텐데요. 손가락이 들어갈 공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윗부분을만 이렇게 글루질을 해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가장자리 끝부분에다가 싹 섞어줍니다. 이제 손가락을 넣어볼까요? 응? 응? 자, 여러분 이렇게 다 완성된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아이들의 눈에 이 안경같이 생긴 게 있죠. 머리에 이렇게 띠를 둘러준 안경인데 뒷부분에도 띠가 있어야 돼요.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나드레. 스튜어트한테 기타를 선물해줄 거예요. 스튜어트는 성격이 묵묵하고 과묵하고 시크한 성격인데 기타 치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기타도 갖고 있거든요. 짠! 이렇게 기타는 완성이 됐어요. 바나나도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바나나도 만들었어요. 그럼 기타와 바나나는 손가락에 어떻게 끼울까요? 손가락에 골무 같은 걸 하나 만들어서 그곳에 붙여주겠습니다. 손가락이 어느 정도 여유로 들어가는지 한번 딱 가늠을 한 후에 조금 더 여유롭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두 개가 완성됐어요. 그런데 손가락에 끼면 이 끝에 걸렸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손가락 끝이 민망해요. 이렇게 쪼가리를 길게 잘라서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겉부분에 이렇게 글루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꾹 눌러주세요. 간단하죠? 이렇게 만들면 손가락을 넣어도 빠지지가 않아요. 간단하죠? 자, 이제 이곳에 기타와 바나나를 붙여볼게요. 아, 심심해. 오늘은 뭘 하고 놀지? 아까 만든 손가락 인형이 있잖아. 바나나. 오, 아, 바나나. 그리고 스튜어트한테는 정말 소중한 기타가 하나 있어요. 아, 다다보다디다다노노네.
아이들에게 바나나를 선물해 줄 거예요. 아, 바나나! 자, 이렇게 미니언즈 손가락 인형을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도 귀여운 캐릭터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즐거운 구연동화 놀이도 되고 동생이나 조카들과 놀아줄 때도 정말 탁월한 좋은 귀요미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빠빠! 빠빠빠! 포테토나 바나나 빠빠빠 빠바나나. 얘들아 오지마. 빠빠빠 빠바나나. 아하하 빠.